시민의 힘으로 대구는 오늘도 문화로 채워지고 있습니다.
젊은 소리꾼이 우리 소리를 지켜갈 수 있는 열정,
연극 인생 50여 년의 노 배우가 무대에 설 수 있는 용기,
모두 대구 시민과 관객들의 관심과 애정으로 가능한 일입니다.
대구 시민의 예술 후원은 더 좋은 작품과 무대를 만들게 합니다.
060-707-1212 한 통화에 5,000원이 기부됩니다.
멋진 무대,
좋은 공연으로
대구 시민께 되돌려드리겠습니다.
대구 예술사랑 메세나 운동에
함께 해주세요. 이 캠페인은 대구문화예술진흥원과 대구메세나협의회가 함께합니다.